준미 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 제이십육 주간 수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내용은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께 이제 세 명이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세 명에게 반응하시는 모습이 각각 달라요. 처음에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 따라 그러지도 않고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나는 잠잘 곳도 없는데 네가 나 따라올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편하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죠. 두 번째 사람은 당신을 따르고 싶은데요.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 장사를 좀 지내게 해주십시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거죠. 그러면 인간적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아니시고 하느님이시죠. 인간이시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고 너는 가서 하느님의 나라를 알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당신을 따른다는 길은 우리 인간적인 애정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되고 결단을 내려서 이웃들에게 하느님의 나라를 전하는 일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당신을 따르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먼저 가족들에게 근데 작별 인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어, 아버지가 죽었는데도 안 보내는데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하겠다 했는데 보내시겠어요? 안 보내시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아까 그 전에 있는 제자에게 뭘 전하라고 했죠? 하느님 나라를 전하라고 했죠. 근데 쟁기를 잡고 뒤를 보-, 돌아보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는 너 먼저 하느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래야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려면 정말 세상에 있는 애정까지도 다 끊어야 할 수 있을 정도로 결단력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세 명을 보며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떤 분들은 어, 처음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시작을 하지만 중도에 포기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훨씬 많으신 분들이 성당에 안 나오시고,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정말 많은 분들이 다시 냉담을 하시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이런 것이 진짜 제자인지 아닌지가 드러나게 되는 어, 판결을 하는 시간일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참 회복되기가 힘들 것 같고 걱정이 많이 되지만, 그래도 이럴 때 우리가 진정한, 포기하지 말고 진정한 주님의 제자라는 모습을 세상에 이렇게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제가 되겠다고 같이 시작하신 많은 분들이 어, 중도에 또 포기하시는 경우를 아, 보아왔어요. 그러면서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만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없고, 또 이 인생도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학교에 들어가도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직장에 들어가도 결혼 생활을 하다가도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떻게 하면 정말 끝까지 갈 수가 있을까? 이 세상에서 음, 자살이라는 거를 하시거나 살인을 당하거나 아니면 고독사, 알코올 중독이나 이런 것으로 그냥 사람들이 자기가 죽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죽으시는 거죠. 그런 고독사를 당한 그 집만 청소해주는 어, 이름이 김샛별이라고, 새별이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유퀴즈 티비엔의 유퀴즈 언더블록에 이렇게 나오셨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청소를 하는데 정말 막 너무 안 좋은, 뭐 그때 아이가 엄마가 공부하라고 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성적표, 적게 나온 성적표 가져와서 엄마한테 혼날까봐 엄마를 살해했던 일이 있죠. 그 이사, 그것도 이 사람이 이제 치웠다고 해요. 팔 개월 동안 엄마가 방에 방치돼 있었죠. 어, 그런 일을 하다 보니 너무 쓸쓸하게 죽는 사람들을 많이 보는 거죠. 그러며 이 사람이 특별히 청소하는 중에 아, 나 이거는 진짜 할 수가 없겠다라고 느꼈던 그런 일도 있었는데, 바로 한 아버지가 목을 매서 자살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기 딸이 죽었기 때문에 참을 수가 없어서, 이제 이분도 따님이 있으니까 딸 때 이렇게 자기가 더 깊이 느끼는 거죠. 그래서 딸이 이제 있었던 그 자주 있었던 그 장소에 어, 이제 인형들을 이렇게 딸의 인형들을 둥그렇게 둘러놓고 자기는 이제 그 옆에서 목매달아서 이제 돌아가신 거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너무 먹먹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아, 또 고독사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알코올 중독으로 그냥 술병만 잔뜩 쌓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은 아니 뭐 취미라도 좀, 어, 가지시면 죽기 전에 그런 일이라도 좀 하고 돌아가시면 아, 좋을 것 같다라는 마지막 말을, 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정말 우리들이 죽음 앞에서, 어, 누구나가 다 죽음에 이렇게 직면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죽음에 직면했을 때 만약에 암 선고를 받는다. 당신은 삼 개월만, 아, 최대한 살으셔도 삼 개월밖에 못 사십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우리들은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삼, 우리들이 뭐 삼 개월 남았을 수도 있고 당장 오늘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럴 때 에, 정말 그 죽기 전까지 삼 개월이라도 삶의 질이 좋게 에, 살 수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먼저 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야죠. 내가 무슨 특별한 사람입니까? 그쵸? 예수님도 하느님도 사람이 돼서 세상에 왔는데도 세상 사람들이 하느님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하느님한테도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하물며 그것도 서른세 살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하물며 우리들한테 무슨 일이든 못 일어나겠어요. 근데 흔히 반응이 왜 나에게 이런 암이 걸렸을까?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우리 애가 이렇게 죽어야만 해? 왜 하필 아, 이런 것을 자꾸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참지 못하고 생을 끝나고 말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우리에게 살아가는데 안 좋은 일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아까 오늘 복음에서 어, 처음에 예수님을 따르려고 할 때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는 게 너 나 따르는 거 쉽지 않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가시밭길이야. 꽃밭길 상상하지 마. 근데 뭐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서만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아니면 우리 삶에서 항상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항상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죠. 이것을 아, 인정하지 못하면 마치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멀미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나는 휙휙 안 꺾어졌으면 좋겠는데 운전사는 휙휙 꺾으니까 막 오바이트가 나오려고 하는 거죠. 근데 운전하는 사람은 아무리 어, 이 사람이 옆에 탔을 때 에, 그렇게 멀미를 하는 사람일지라도 운전을 하면 절대 멀미를 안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내가 이런 길 저런 길 가야 되는 거를 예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꺾고 내가 그거에 맞춰서 가는데 이 예상을 하지 못하면 그런 일이 닥쳤을 때 이 번아웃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얼음이 되어버리는 거죠. 어, Un, Un, Unsinkable이라고 하는 책을 어, 쓰신 분이 있어요. 어, 이분이 이름이 뭐냐면 아만다 리플리라고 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만다 리플리는 천구백십칠 년 몽블랑 뭐 군선에서 어떤 폭발 사고가 있었나 봐요. 그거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십칠 년, 그 다음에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에서 살아남은 일만 오천 명에 이르기까지 이 사람들을 이렇게 조사를 해서 이 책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Unthinkable이라고 하는 거는 에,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어, 정말 생각할 수도 없었던 일들인 거죠. 그렇죠? 그 생각할 수도 없었던 일, 일들이 발생할 때 이 표지가 지금 구일일 테러 때 어떤 이렇게 이 건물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죽음에 임박하면 사람들이 아, 이렇게 빨리빨리 탈출해야겠다 그러는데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미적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미적대는 이유가 뭐냐면 아, 이거는 안 무너질 거야. 나한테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아 라고 아까처럼 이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막 벌벌벌벌 떨면서 얼음이 돼서 이게 무슨 일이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 수가 있었는데 그렇게 미적돼서 다 죽더라 이거야. 지금까지를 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만다 리플리는 지금 이런 이 상황이 닥쳤을 때 그것을 닥칠 것을 인정하고 내가 결단력 있게 지금 이런 일이 닥쳤을 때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해야 하는지 훈련이 잘 돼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일일 테러 때 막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데 비상구가 어딘지 못 찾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빠져나오고 막 미적대고 혹은 어떤 사람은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 그러며 그냥 아주 작은 거 책상에서 하나 하나 챙겨가지고 빨리 탈출하십시오 그러는데 그냥 하나 하나 챙겨가지고 이거 뭐 안 무너지지 뭐 나 내가 죽을 리가 없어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혹은 막 얼음이 돼가지고 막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막 전화하면서 엄마 나 어떻게 막 울면서 이제 무너져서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그래서 오늘 내가 죽는다고 사형 선고를 받더라도 반드시 오늘 무언가 해야 될 일이 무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근데 아버지 장사가 뭐예요? 지금 내 죽음이랑 비슷하잖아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내가 아버지 장례 먼저 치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그 죽음 속에서 갇혀서 얼음이 되어버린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너 그러지 말고 네가 지금 해야 되는 거는 복음 전하는 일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힘들고 막 갑자기 죽음이라는 게 닥쳐왔을 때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을 모르고 있다면 지금 죽음에 지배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얼음이 되는 거예요. 어머, 나 이제 죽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나? 모르니까 술 마시고 알코올 중독되고, 어떤 분들은 그냥 계속 집안에서 티비만 보다가 그냥 돌아가시고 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예요? 복음을, 하느님 나라를 전하는 일이죠. 뭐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일이죠. 더 쉽게 얘기하면 그냥 내가 이웃에게 지금 해줄 수 있는 사랑을 베푸는 거죠. 내가 눈을 감기까지 내가 해야 되는 것은 사랑하는 일인 거죠. 그 사랑하는 일이 내 소명이 될 때 내가 죽음, 지금 죽음 와도 아 그래? 뭐 그러면 하루만 더 이렇게 그 사랑을 하다가 죽으면 되겠네? 라고 그냥 살아가는데 어 이제 삼 개월 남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난 살아야 돼? 큰일 났네. 막 나 죽으면 어떻게? 그러면서 그냥 죽게 된다는 거죠. 물론 뭐 저도 자신은 없어요. 없지만 이, 이게 이제 좋은, 저 뭐 읽어보진 않았는데 책 제목이 너무 좋은 거야. 내일 세상을 떠나도 오늘 꽃에 물을 주세요. 이거는 스피노자가 내일 세상이 지구가 멸망한다고 하더라도 오늘 나는 사과나무를 심겠다. 저는 안 심어요. 내일 멸망하는데 뭐 사과나무를 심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거보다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내일 세상을 떠나도 오늘 꽃에 물을 주세요. 내가 오늘 꽃에 물을 주면 그 꽃이 하루 동안 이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꽃이 이제 내가 사랑해야 되는 대상인 거죠. 내가 지금까지 꽃에 물을 주면서 살아왔다면 내일 내가 죽는다라는 선고를 받아도 어, 내가 이게 일이 의미가 있으니까 죽음을 내가 이길 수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내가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지금 일을 내 인생에서 찾지를 못했다면 내가 갑자기 죽는다라고 그러면 번아웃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된다는 거죠. 정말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일은 죽음보다 강한 거죠. 왜? 죽음보다 강하신 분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당신 죽는 것보다 더 크시게 여기고 그 십자가의 길을 당당히 하루하루 걸어가실 수 있었던 것은, 그래서 죽음도 당신을 어떻게 지배할 수 없었던 이유는 당신이 아버지로부터 받은 이 일로 당신이 죽음을 지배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극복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바로 그 죽음이 오더라도 그 죽음의 순간까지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을 내가 찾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만큼 우리가 하느님의 제자로서 받는 소명이 큰 거죠.
아만다 리플리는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강력한 무기는 우리가 이제 이런 극단적인 죽음이라고 그냥 바로 닥쳐온 이 죽음에서 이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어, 가장 강력한 무기는 특정한 위기 상황 때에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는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로 하느님의 제자가, 우리는 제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소명을 따르는 일. 그러니까 내가 내일 죽습니다. 그래도 나는 나에게는 오늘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게 이 죽음이 닥쳐왔을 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위기가 닥쳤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단호한 태도도 필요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도 그런 일을 해라 라고 해서 세 번째 사람이, 아 근데 저는 어, 제 가족들에게 좀 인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게 뭐예요? 한번 결단했으면 앞만 보고 나아가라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가 되려면 먼저 이 세상에서는 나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올 수도 있고 내일 올 수도 있고 뭐 십 년 뒤에 올 수도 있고, 그런 게 힘들고 어려운 일, 내 가족이 갑자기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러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그것에 흔들리지 마라. 어차피 나 따르는 길은 십자가 길이다. 나는 머리 둘 곳조차 없으니까 이거 알고 따라라 라고 하는 거죠. 아 그래, 우리에게는 이런 일도 일어날 수 있고 저런 일도 일어날 수 있고 박해받아서 죽을 수도 있고, 아 예수님의 따르는 길은 이런 길이구나 라는 걸 일단은 인정하고, 그 다음에는 그럼 예수님을 따르는데 뭐 해야 돼요? 라고 하면 당연히 내가 너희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야지. 이 소명, 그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지옥 가는 사람을 예수님에 믿게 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게 해서 구원해 주는 것만큼 더 그 꽃에 물을 주는 의미 있는 일은 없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이구나. 내가 목숨, 내가 숨 하나가 살아있을 동안에도 내가 해야 되는 거는 꼭 복음을 전하는 일이구나. 요거를 믿고, 근데 미적미적 되지 말고 그렇게 결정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뒤돌아보지 말고 그 길로 나와라. 계속 나아가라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인 거죠. 내일 세상을 떠나도 오늘 꽃에 물을 주세요. 우리들은 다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오늘도 내일 죽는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저녁에 죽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바로 우리를 살리는 죽음보다 더 큰 힘은 우리가 생명의 주인이신 분께 받은 아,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소명이라는 거, 그 소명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죽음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